제가 생각할 땐 그만큼의 이 전쟁은 쉽지가 않습니다. 그 대신 여기 집회 참여하시는 분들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원하시는 거 승리할 수 있죠. 쉽게 쉽게 남들한테 현혹당해가지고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자기 중심적인 생각 갖고 집회에 참석하셔야지만이 삼도 아파트처럼 180일째 집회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중간중간에 아마 와야 되고 쉽게 조직이 와야 될 수 있으니까 자기가 내 재산을 지키겠다는 그 신념을 갖고 참석하셔야지만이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거 분명히 아시고요. 삼도도 물론 아직 안 보이지만 코스모스 아니 벚꽃 장미전쟁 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왜냐? 우리는 그만큼의 단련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삼도 주민들은 끝까지 승리하는 그날까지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우리는 계속 투쟁을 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민심은 천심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촛불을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심판대에 세웠고 지금도 어디선가 보고 있을지 모르는 기초 단체장들부터 각 정치인들 똑바로 이 현장을 목격하셨으리라 봅니다. 저도 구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민심은 천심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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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순서는요, 자유발언 마치고 이제 우리